자, 여러분 드디어 현이가 돌아왔습니다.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야! 뭐야 이거? 와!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박이다 진짜. 야, welcome, welcome, welcome. 아내
영란이 come on!
아니 진짜 저를 위해서 이렇게
현이 왔는데 얼마나 그리웠게요.
진짜로.
근데 현이가 돌아와서 반갑긴 한데 그 자리에 저 나경원 전 의원이 나오셔가지고 최고의 시청률을
네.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15% 나왔다는데.
와, 15.4까지.
대박이다. 근데 현이 돌아와서 시청률 떨어지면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 그거를?
갑자기 애한테 왜 그래요?
아니 그동안에 재밌게 가서 한 걸음 뭐 인정을 안 해주실 거예요?
춤 한번 볼 수 있어요?
감을 많이 잃었어요.
음악!
감을 많이 잃었어요.
자,
5, 6, 7, 8!
아직 예.
아니 그나저나 두 번째 하니까 좀 노하우가 생기던가요?
네.
격려자였잖아요.
진짜로 이 처음 아까 저도 두 번째일 줄 몰랐는데 두 번째 시간은
웬일이야,
첫날은 막 울었죠.
아, 운 거보다는 아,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해서 웃었어요.
울었지,
하루 종일 웃다가 이제 정신 차리고 좀 저에 대해서 제가 결혼에 너무 바빴잖아요. 그래서 저에 대한 좀 나의 성찰하는 시간을 좀 가졌습니다.
그리웠어요.
역시 너무 허전하더라, 진짜.
맞아, 맞아. 아.
그 제가 이번에는 격리하면서 운동을 하겠다 다짐을 했는데
제가 이번에 두 번째 격리를 들어가면서 앞자리가 바뀌었어요.
어머머머머머.
4자리로 이제
와, 대박이다.
들어간 거예요. 내가 40이 된 거예요. 근데
아, 나이가.
나이.
키로수가 40몇 킬로.
아니, 그건 아니고. 근데 건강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하는 계기가 있어서 아무튼 또 이런 일이 없겠죠, 솔직히.
당연히 없어야죠.
그럼.
아니 오늘 사실은 저희가 일정이 없던 스케줄이 갑자기 나오는 바람에
네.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갑자기 모여서 그 번개로 녹화를 했는데 여러분 장윤환 씨가 오늘 녹화가 없는 줄 알고 눈썹 문신을 하는 거예요.
문신을 심하게 했어요.
아니, 진짜 녹화가 네, 아니 진짜 정말 녹화 없는 줄 알고 진짜 이틀 전에 급하게 했는데 좀 흉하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랄게요. 예. 네네.
보톡스. 멍자국.
지금 눈썹 문신 논란이랑 보톡스 논란이 있거든요.
네, 오랜만에 네.
지금 그 턱 쪽이 멍자국이.
가리고 오라니까 누나.
저 때가 이제 첫 번째 자가격리 끝나는 날 우리 다 같이 자가격리 했던
여기까지 나온 거 처음이야 진짜.
아, 진짜 너무
지금 격리 해제된 지 며칠 됐죠?
일주일 만에 다시 들어갔어요.
아이고.
두 번 자가격리 연예계 최초 아니에요?
최초.
나는 거짓말인 줄 알았어.
빨간색 뭐야?
내복 바지 아니죠?
저 내복이에요? 어, 뭐야? 아, 이게 홍현이지.
밤에 또 뭐 먹었네. 아.
있는 그대로의 모든 모습을 제가 다 담았습니다.
자연인인가요?
저는 두 번째 자가격리라서 막 누워만 있지 않아요. 아침을 활기차게 시작하려고 지금 이 머리를
제가 봤을 때 머리 안 감은 것 같은데.
머리, 아, 머리 냄새.
머리 감아야지.
머리 감을 때 됐다.
난 저렇게 빗으면 머리 다 빠지는데. 아, 부럽다.
아, 숱이 많으니까 얘는.
아, 싫어. 오롯이 혼자 있는 처음이니까 뭐라도 좀 놀고 싶더라고.
점점 미쳐가는 거 아니죠? 아.
근데 저렇게 해야 시간이 가. 이제 두 번째 시간이 너무 안 가서.
저 때는 이쓴 씨는 없었던 거잖아요.
없었죠.
처음에 같이 있었지만.
가끔 부부는 좀 떨어져 있어봐야 돼.
저는 솔직히 2주 동안 힘들었던 게 2주 동안 출연료 안 나와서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이거 진짜 솔직하다.
벌어놓은 게 이렇게 많으신데.
솔직하다.
그게 무슨 상관이 있어요? 내가 그걸 생활하는데 라디오도 출연료 하나도 다 날라갔지.
아니, 근데 이번에 정산한 거 보니까 확 떨어지긴 했더라.
아, 그래?
프로그램 4개가 날라갔어요, 4개.
그럼.
그래 막 그 소문 돌더라. 막 억 단위로 지금 뭐 손실이
손실이 있다.
그래. 맞아요. 억 단위 맞아요.
억 단위 내셨던데.
누구를 고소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억 단위예요. 근데 현희 씨 자가격리하면서 가장 고마웠던 사람이 누구예요?
저는 진짜로 옆집 아저씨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당연히.
가빈이 아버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싶은 게 제가 혼자 이번엔 격리를 했는데 음식을 다 해다 주셨어요. 그래서 문 앞에 놓고 예.
야, 진짜 대박. 가빈이 아빠.
볶음 우동, 수육, 등갈비, 뭐 김치 비지찌개, 마지막 날은 두부까지 해주신 우리 가빈이 아버님께 꼭 이런 이웃사촌이 없는데 진짜 감동받았어요.
받았네, 진짜.
엄마도 안 왔는데 한 번도. 엄마도 단 한 번도 오지 않았는데 문 앞에. 그래서 너무 잘 먹었어 내가.
그래, 먼 친척보다 이웃 사촌이 더 가까운 거예요. 예, 예.
어머, 어머.
깜짝이야.
야.
정말 있는 그대로 약간 보여주셨어요.
어머, 어머.
예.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아, 안전벨트. 아, 뭐 하는 거죠?
아.
와, 저렇게 해주니까 너무 좋다.
멀쩡한 사람이 없어, 오늘.
놀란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야, 잘한다, 너.
저거 VR로 하면 진짜 같아요. VR로.
맞아, VR로 하면 맞아요.
오, 바람 봐.
뭐야?
어머, 여기는 어디야?
오, 얼마 만에 느껴보는 이.
뭐야? 어디 온 거야?
차문 안 닫았어.
아니, 자동차 어디서 났어요?
저기 사실 조카 우리 선물 주려고 크리스마스 때부터 신년 선물인데 전달을 못했어요.
어머, 현희 씨가 계시고.
아, 시원하다.
계속 역주행하네요.
그렇죠. 멀미할 텐데.
계속 차가 후진하네. 잘못.
제이쓴, 그 솔직하게 혼자 있으면서 뭐가 제일 좋았어요? 뭐 좀 뭐 지나간 추억 같은 거 좀 더듬어 보셨어요?
지나간 추억이요.
뭐 호주에 계실 때 만났던 분이나 이런 분들 좀 이메일 같은 거 체크해 보셨어요?
아니 그런 거 말고 DM으로 오빠 뭐야? 나 기억하니 뭐.
아, 거짓말하지 마 진짜로.
그 왔어?
야, 진짜 야, 현이 표정 안 좋아진다.
누군데? 여자예요, 남자예요?
여자?
여자죠.
몇 번째 사귀었어? 세 번째?
그래서.
아, 그래서 누군가 했는데 예전에 같이 일했던 동료인 거예요, 직장 동료.
솔직하게.
뭐 연락해? 썸 탄 거 아니야?
아니 그래가지고 저도 답장을 이렇게 하려고 프로필 타고 들어가서 봤는데 이미 결혼을 했더라고요.
그게 더 무서운 짓이에요. 그게 더 이상한 거야. 결혼했는데 왜 연락이 와?
이상하잖아. 결혼했으면 뭐 어때? 자기도 결혼했잖아요.
아내의 맛이 너무 잘 나오는 거 너무 잘 보고 있다 이렇게 온 거.
무슨 상관이야? 그 여자가 무슨 상관이야?
인사를
자가격리할 때 왜 연락을 자가격리할 때 왜
아니 하정 씨도 오지 않았어요?
아유 기억이 없어요.
그거보다 준호 오빠 항상 뭘 지우시던데요? 일터에서 보면 오빠 뭐 하세요? 여러분?
아 너무 궁금해.
들어가기 전에 다 삭제를 해.
약간 항상 바빠.
뭘 바빠. 계속 핸드폰 들고 계셔. 뭘 계속 지우더라고.
지문 다 달았을 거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거 많이 해가지고.
하정 씨가 이거 집착하는 스타일 아니잖아요.
아 나는
아니 하정 씨.
얘 신경 안 써, 얘는.
아니 남편 휴대폰 본 적 있어요?
얘 안 봐.
나 신혼 때 봤다가 한 번 난리가 나가지고
왜 안 봐? 난리가 왜 났어요?
판도라의 상자야 보면 안 돼.
오빠 너무 인기 많잖아.
아니 이게 서로가 개인 프라이버시가 있는데 왜 그거를 남편 거를 왜 그거를 궁금하고 그러냐고 숨기는 것도 없는데.
나는 수시로 남편 있잖아요. 열어가지고
아, 그러면 안 돼.
아, 하지 마.
DM을 싹싹 지워버려.
언니가 로그인해가지고.
아, 비밀번호를 알아요?
여자 다 여자애들이야.
아, 예를 들어서 뭐래요? 뭐래요?
싹싹 지운다?
본 것 중에 하나가.
근데 지우면 또 거기다 또 누가 남겨. 아무래도 소은 언니가 지운 것 같아요. 하고 또 와서 싹 지웠어.
진아 씨가 모르죠? 그거 다 하는 관리하는지.
알지, 알지.
알아요?
알아요.
알아?
응, 알지.
그러면은 진아 씨가 함소원 씨가 봐요?
안 싸워요.
진아 씨
그치, 모르지.
모르겠지.
아니 그리고 함소원 씨 핸드폰이 3개야.
현희 씨도 좋았죠?
약간 저는 또 옛날에 막 살던 시절처럼 막 사니까 나쁘진 않더라고.
DM 안 왔어요? 개그맨 후배 중에 선배.
나 기억 안 나?
나 보고 싶었어요. 이런 거 없었어요?
아니, 저는 이번에 핸드폰 잘 안 봤어. 그것도 지겹더라고.
지겨워, 맞아.
지겹더라고.
그렇지, 그래.
책을 한 10권 읽었어요.
오. 그러면 이제 평생 10권 읽었겠네요.
다 몰아서 읽었어. 예. 심심하니까 우리 제이슨을 한번 그려서 제 옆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슨! 자, 한번 얼굴에 칠해지나 한번 칠해봅시다. 아니 여러분 지금 무에 화장을 하고 있어요.
아, 제이슨 얼굴을?
어차피 무 껍질은 깎아서 먹으니까 저기에다 좀 이렇게 뭘 칠해도 돼요.
눈썹이 굉장히 멋있게 생겼죠, 이쓴 씨가.
아, 웃긴다. 아니, 화장을 먼저 시키는 거야?
야, 진짜 캐스터웨이네.
네. 배구공에 당한 것처럼.
배구공에 당한 거네. 이야.
윌슨.
제이슨 대신 윌슨.
네.
그다음에 눈이 좀 작으니까 약간 펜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아이라인.
근데 홍현희 씨가 그림 진짜 잘 그려요.
그러니까 손재주가 있나 봐, 현희 씨가. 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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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지금 점점 <laughs> 여러분 제 곁에 지금 사람이 있는 것 같아. 어머, 진짜 비슷해.
어?
비슷이 항상 클렌저 쓰고 이럴 때. 자, 여러분.
귀여워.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야, 느낌이 갈색으로 잘했다.
지금 앞으로 저랑 같이 함께 이쓴이 같이 보낼 이쓴이에요.
골무 같잖아, 골무.
이쓴아, 곧 만나자. 너무 보고 싶어.
사랑꾼이네, 우리 현희 씨. 계속 보고 싶다 그러네, 남편.
아, 자, 이제 오늘 제이쓴 씨가 생일이에요. 근데 만나질 못하니까 제가 영상 통화로 생일상을 또 전달해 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미역국을 또 좋아하는 우리 이쓴 씨. 이제 요즘 랜선 생일상이죠, 뭐.
아, 요새 그렇게 많이 하더라고.
만나질 못하니까.
맞아.
와, 소고기 좋은 거 봐.
아, 미역국에 고기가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아우, 아니 현희 씨가 요리를 잘해요.
요리하는 거 좋아해요.
손맛이 있어요.
이쓴이가 지켜보고 있으니까.
어머.
맛있게 해드릴게요. 이쓴 씨 생일 축하해요.
아니, 평소에 안 하는 거 왜 무한테 해?
그래.
사람한테 해요, 사람한테.
맛있는 냄새 나. 이쓴아 기다려.
야, 고기 봐.
어우, 맛있겠다.
잘하네.
와이프표 소고기는 진짜 맛있어요. 불고기는. 에, 잘해요.
야.
저거 한우 좋은 거라면 맛있는데.
저거 본인이 혼자 다 먹는 거 아니야, 근데 결국. <laughs> 가만히 보니까.
지금 생일상을 보여줘야 될 것 같아. 생일상을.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이준이도 잘생겼다.
진짜.
감동했어요, 진짜. 생각지도 못했다가.
생각도 못했죠?
예.
이번 생일은 진짜 둘 다 절대 못 잊겠어요, 평생.
그쵸. 아, 못 잊죠.
집에서 혼자 있었어요, 생일날?
집에 혼자 있었어요, 그냥.
생일날?
네.
아니, 밥 좀 해주지, 영란 언니 좀.
아니, 야, 그래.
누나, 이거 눈썹이랑 이거 할 시간 있고 왜 내 밥을 안 해줘요, 생일상을. 그래.
아, 현이야. 야, 뭐야, 저 사람 뭐야?
이쓴 씨 대신 무로 만든 거거든요.
아, 뭐야.
잠시만요, 제가 불을 부셔야 돼요.
어머.
하나, 둘, 셋.
다 튀었어. 본인이 먹을 거니까.
제가 먹을 거니까 괜찮아요. 제가 먹을 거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음식을 자, 미역국.
맛있겠다.
그다음 이쓴 씨 고기. 그다음에 계란말이.
아까 보내준 케이크 이거 먹고 있었단 말이야.
제가 또 보냈어요. 그래서 후배한테 부탁해가지고 그죠?
케이크랑 꽃이랑 해서 배달이 왔더라고요.
진짜?
네.
서프라이즈 했네.
케이크도 오고 이것도 오고 DM도 오고.
DM도 많이 오고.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씹으세요.
아니 선글라스도 왜 이렇게 과해?
이거 울리는 거 맞지?
아니, 죄송해요. 아니 이거 어쩔 수 없잖아요. 뽀뽀 한 번 해요.
혹시 현이야 양치 안 했니?
네.
진짜 눈물 난다, 눈물 나.
그러니까.
너 진짜 눈물, 너 진짜 뭉클한가 봐, 왠지.
아니요, 지금 밥 못 먹어서 짜증나서 그래요.
끊을게.
생일 축하드리고요. 건강하게 또 만나요.
야, 애틋하다 더.
근데 제가 봤을 땐 저보다 홍현 씨가 더 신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생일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홍현 씨 생일인 줄 알았어요.
재밌어. 아니, 재밌었어.
그래, 재밌게
언제 또 우리가 이런 생일을 겪어보겠어. 평생 같이 함께 할 텐데. 예.
드디어 얼마만이야, 홍현이.
와우. 와우, 있어요. 야!
현이야.
12시간 했으면 쏩니다. Oh my God.
고생.
아니 딱 2주 만에 보는 거잖아. 너무 반갑지 진짜.
웬일이야
아니 근데 이게 그냥 창문 여는 거랑 현관문을 확 여는 게 공기가 다르 진짜 다르더라고.
달라,
다르지.
아, 난 이런 차가운 이게 너무 그립더라고. 이쓴아 이런 집이 너무 따뜻해.
여기 이만큼 나온 거 처음이지.
신발도 지금 안 신고 나왔다.
가슴 빨라 지금. 빨리 불어. 격리해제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홍현이 격리해제 축하합니다. 너무 축하해 진짜. 아 축하해. 아 제대로 꺼야지. 소원 빌고 꺼, 소원 빌고. 뭐 하고 싶어?
빨리 코로나 종식됐으면 좋겠어.
그치? 야, 침을
잘한다.